여기가 산타 본부.
저 건물 안으로 들어갈 방법을 찾아보자.
어? 이런 곳에 웬 마을?
아, <laughs> 산타의 선물 공장에는 근무하던 요정들이 사는 마을이 있어. 지금은 실업자 신세이긴 하지만 이 위로 가니? 이 위로 이 위로.
여기 갔다, 갔다가 하래.
<clears throat>
그래?
아니, 헉, 썰매다.
오.
마을 열쇠를 얻었다.
이 건물만 열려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자.
루돌프 숙소다.
이것들 제법 좋은 곳에 사는걸?
오, 화장실 넓네.
이 앞으로 가면 산타가 있는 건가?
이 마을 안 가봐도 돼?
어, 일단 가보자. 물망아, 너 빨리 와라.
아, 가- 왔대.
응, 티피해.
왔어.
저 문을 열려면 열쇠가 필요한 것 같대. 마을로 가보래.
마을 사람들이 뭔가 알고 있으려나? 한번 마을로 가보자.
열쇠가 여덟 개나 필요하다네.
왜?
마을을 둘러보자. 집당 딱 열쇠 하나씩 있겠구만.
아니, 파란색 집에 가겠네.
타카, 타카기. 이름 신기한데? 딱 봐도 검은 산타의 저주를 풀어온 인간이구나. 열쇠 말이지? 대가가 있어. 무덤에 난 잡초를 제거해줘. 그럼 열쇠를 줄게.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치킨 노래.
일을 시키는데?
아, 나는 그냥 닭 잡아서 뒤에 화로 구우면 돼.
얻었다, 하나.
음.
오호. 이런 식으로.
벌쳐 좀 하세요.
자, 그럼 각자 구해옵니다. <laughs>
뭐?
각자 구해옵시다.
아, 난 파랑이 옆집에 갈게요. 삼색이 집.
알렉스.
아, 점프맵 집인걸?
헐.
산타의 지하방 열쇠. 어,
광산을 갔다 오라는데?
아, 문에, 아, 문이 아니라 문, 이름이 문이구나. 산타를 만나려고 하는데 혹시 열쇠 없나요? 아, 저주를 풀러온 인간이구나. 열쇠는 상자에 있으니까 가져가. 감사합니다.
이렇게 착해 걔는? 얘 나한테 여기 밑에, 아, 나는 에메랄드를 캐오라는데?
아니, 여기 점프 맵집이라. 아, 이거 귀찮네.
어?
망아, 너 어딨어?
나 그거, 네 옆집.
아하, 나 노란색 집으로 간다.
응.
이거 하나를 캐려고 지금.
리바이. 너도 그 산타 영감의 저주를 풀러온 거냐? 네. 아, 그거라면 우리 집 하수도를 청소하면 해주면 주겠다.
근데 이 집 주민들은,
리바이 성격 반영된 거 봐. <laughs> 청소하래.
아니, 이 집 주민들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다녀갈 텐데. 아. 아.
아니, 자기 애완동물 상자 깔린 거면 자기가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 셀프하는 거 시키네.
이거라도 줄까? 철곡.
감사합니다.
어, 어? 여기 노란색 집인데? L 했냐, L?
아니, 안 했어, 나.
애완동물 찾아야 돼.
어, 방금 여기서 뭐 움직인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상자 밑에
응, 그 상자 쳐.
여기 들어갔어. 어, 뭐야.
그 일 층 아니야?
어, 어.
이것들 진짜.
나와, 이놈아.
사탕수수를 캐오라는데 저까지 어떻게 갑니까? 어?
저 어딨단 소리야.
아야, 나오렴. 상자 다 깨놓.
숨겨진 상자가 있었어.
아,
어떻게 갔나 자네?
어허. 어, 나와시는데?
망이 거 두 개, 내 거 두 개. 나왔어, 너?
응.
어디 갈 거야?
얘들아, 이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나 여기 맨 끝에 노란 집.
거기 내가 지금 깼다.
아, 그래?
여기 빨간 집 갈까?
이게 무엇인지 아느냐?
아무도.
스노트 L이구만.
어, 히로비?
뭔데?
이걸로 마을에서 만났던 그분하고 이름이 똑같아.
믿을 수가 없어. 꿈을 꾸는 걸까? 정말 죽였잖아. 나의 손으로.
아, 데스노트 맞네.
진짜 데스노트 L이었냐?
이 층에 선물 공장 있을 있어.
어.
너 어떻게 알았어? 데스노트 L인지? 아, 계산에 의하면 이렇게 했어.
응? 뭔 소리야? L, L이 데스노트 나오는 애잖아.
L이, 어, L이 계산 잘하잖아.
아. 야, 유채.
왜?
이거, 아, 니 지하세계 봤지?
응.
이거 알지?
어. 어쩌라고. <laughs>
<laughs>
난 세 개 얻었어, 열쇠. 어, 하나만 더 얻으면 되겠네. 아까 거기, 아니야?
선물 공장까지도 가야 돼.
에?
어딘지 알아? 어딘지 알아?
선물 공장?
응.
공장? 모르겠네.
선물 공장이 두고 온 것 같아.
저거 아니야?
아, 처음에, 아, 어, 이게 공장같이 생겼네. 집은 다 뒤졌지?
응. 공장 갔다 또 그 집에 가야 돼?
어, 뭐야? 뭐야?
왜 다른 곳을 가?
아르민.
아이씨. 미카사, 에렌.
어딘데?
모르겠네. 여기 뭐야? 여기 아니야, 공장?
그래? 가볼게.
여기 근데 열쇠 필요한데?
아,
어, 그러니까 나 열쇠가 있어.
아.
이곳에 있을 수도 있대. 여기 열쇠가 있겠죠? 그러길 바라는 수밖에.
나, 아니.
아,
뭐? 어?
야,
공장 어딘가에 또 숨겨져 있는겨?
응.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laughs>
아,
찾았다.
어머.
어, 바로 찾았고.
그,
하나가 끝이요?
어,
열쇠 얻은 거야?
아,
그럼 다 모았다.
응.
옆에 바로 가면 되겠다.
지금 총 다섯 개 있어.
아, 다행이다.
나 세 개. 이제 산타로 갑시다. 이제 드디어 만날 수 있는 건가?
여기 마지막으로 오길 잘했네.
Santa tell me.
그니까.
If you be there.
벌써 크리스마스가.
우리 크리스마스 전날 시작했는데, 마크.
크리스마스. 진짜?
응. 자, 하나씩 이어봅시다.
아, 정말 이 복도만 지나면 산타를 만날 수 있겠네요.
심장이 떨리는군.
검은 산타. 저주를 풀러 온 자인가? 그렇습니다. 저주를 풀어주세요.
음.
검은 산타 그 물망이가 해.
아, 어, 처음부터? 아,
응, 처음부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네 죄를 조금, 아, 너는 네 죄를 조금 더 참회하고 있지 않구나.
다소 무례한 말이지만 저 루돌프를 만나고 그 증오의 감정이 제가 아니라고 생각해 됐어요.
아니거냐.
됐어요. 그 녀석들 쓸데없는 말을
없지 않아요. 검은 산타.
<laughs>
이보게 스티, 어? 에?
읽어라.
하지 않고 이상한 소리만 하겠다면 여기서 나
아,
이보게 스티비군.
<laughs>
난 네 과거를 몰라. 하지만 대충 물어보니 자네가 나와주게나. 그 증오라는 감정으로 저주를 받은 것 같고. 그렇지?
맞아요.
산타 양반, 당신은 증오를 그저 악으로만 생각하는 것 같고. 하지만 이건 그저 일차원적인 생각에 불과하네. 증오란, 증오라는 감정은 양면성을 지니고 있어. 예컨대 이것은 악한 마음과 이어지며 끔찍한 범죄를 초래하지. 그러나 정의로운 마음과 이어지면 부정의한 사회를 변혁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네. 역사를 통틀어 보면 민족은 항상 그 기득권층을 부조리를 저항해왔어. 그 내면에 있는 게 뭔지 아나? 바로 증오란 말일세. 당장 기독교 <laughs> 또 말하고 있어. 사악한 것을 증오하라고. 대사 왜 이렇게 많냐? 증오는 그 자체가 아닌 결과를 가지고 판단해야 해.
설명 중.
끔찍한 범죄를 일으켰는가? 정의롭지 못한 사회를 바꿔놓은가? 이거 뭔데? 이거 종교가? 당신은 죄인들을 단죄하겠다는 명목으로 수많은 소중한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어. 심지어 내 아내까지도. <gasps> 어설픈 사적 제재는 이제 그만할 때가 됐지 않았는가. 그리고 앞으로 나와 진실, 나의 진심 사과하고 죗값을 치르게.
산타 듣고 있는 거야?
당신은 심판자가 아니야, 산타. 아니, 수많은 사람들을 죽인 학살자일 뿐. 산타 양반 알아듣겠나?
아, 편지!
편지라니?
루돌프 맨션에 갔을 때 받은 거예요. 산타에게 전해달라고 했어요.
그렇군. 산타 양반 이 편지를 받게. 그리고 대답하게.
스티브, 네 저주는 풀렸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제 아주 정신을 차린 건가?
그렇지 않다. 다만 스티브에게 저주를 내린 게 나의 실책임은 인정하겠다. 난 앞으로도 계속 죄인들을 저주하며 심판할 것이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냐? 스티븐 군에게 내린 저주가 실책이라는 걸 인정한 이상 당신의 심판의 명분을 잃었어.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가져다준 산타가 어디 가고 지금은 비루한 모습의 산타만 남았는가?
나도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가져다 주던 그때 그 시절이 무척 그리워. 하지만 결과가 뭔가. 악이 세상을 지배했어. 이 세상은 너무나도 더럽다. 악을 심판하지 않는다면 사회는 무너지겠지.
이상한 소리 말게. 사내, 사회에 무너뜨리는, 무너뜨리고 있는 건 당신이야.
저도 블라디미르 씨 말에 동의해요. 더 이상 산타가 저주를 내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당신의 저주는 범죄를 줄여 세상이 어느 정도 깨끗이 사람들 중 사소한 죄라도 지을까 두려워하며 살아요. 이게 당신이 바라던 희망찬 세상의 모습인가요?
응.
왜냐면 내 같이 돌아갈 텐가.
어차피 저주도 풀었으니까요. 돌아가요.
네,
어?
귀여워라.
이런, 이런 곳에 살고 있단 말이야? 어떻게 돌아가요? 올라가면 되나?
뭐 없나? 어?
올라가야 돼?
어?
아, 아하.
어? <laughs> 아이씨.
검은 산타의 저주를 풀었지만 찝찝한 느낌이 가시질 않는다.
어머나!
왜일까? 아! 괜히 세이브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었군.
안전하게 가자고.
어, 어.
어, 아.
뭐래?
블라디미르스는 비록 짧은 시간 동안 만났지만 중요한 동료다. 아내를 검은 산타의 저주로 잃은 비극적인 과거를 지닌 동료다.
밀면 안 돼. 그의 용기는 다, 그의 용기를 다지고 산타를 만났지만 사과받지 못했다. 그는 허무하게 빈손으로 돌아가야만 한다. 점점점. 허탈한 느낌만이 우리들을 둘러쌌다. <laughs>
<laughs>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워. 어, 어, 어.
휴.
스티브군, 난 네 집만 된 것 같네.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많은 도움이 됐어요.
산타를 보니 왠지 그의 한계에 달았다는 느낌이 들었네. 그런데도 왜? 저 버스를 타고 가면 바로 공항으로 갈 거야. 너 왜 대사 안 읽어?
고마워요.
됐어. 오히려 내 쪽에서 감사하다네. 가게는 항상 건강하고.
블라디미르 씨도 건강히 지내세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그래, 어른 일이 안 생기면 번호라도 줄게. 전화하더라고.
예!
같이 가요. 아, 됐다. 간다.
나 왜 안 가?
옆에 버튼 눌렀어?
아하.
비행기를 타고 집에 오는 동안 긴 꿈을 꾸었다. 끝없는 어두운 동굴을 달려가고 있는 꿈. 하도 끝이 없어서 정, 절망하는 나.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 그렇게 시간이 흘러 다음 해의 크리스마스가 찾아왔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다. 받아보니 그때 도움을 받은 루돌프였다. 그가 말하길 검은 산타의 저주는 멈췄다고 한다. 정말 다행이지만 곧 들리는 소식이 나를 충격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었다. 블라디미르 씨가 자살했다. 더 들어보니 그의 유언장에 내 이름이 있었다고 한다. 그 루돌프가 블라디미르 씨의 휴대폰을 뒤져 가까스로 내게 연락한 것이다. 검은 산타의 저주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해방된 첫 크리스마스지만 그럼에도 내 마음은 예전보다 무거워진다.
탈출맵 검은 산타의 저주.
점, 점, 점.
옷을 벗어주세요. 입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행복해졌을지 모르겠네요.
저는 여기서 찍겠어요.
네, 이렇게 오랜만에 탈출맵을 해보았고요. <clears throat> 다음번에 <laughs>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